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냥꼬 냥꼬 신레전드 이성대전쟁 천년수 명산 이성대전쟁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 천수를 누리는 정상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오우 야, 이거는 뭐 거시기 하네요. 어, 자, 복사를 때리고 어떤 덱으로 갔었나 나는. 이게 뭐야? 음. 아, 이디, 이디를 썼었네 이때. 음. 올라가시고. 오, 뭐야, 왜, 왜 이걸 썼을까? 자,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하나씩 바꿔봅시다. 자, 일단 이디는 이제 좀 들어가 있어. 음, 들어가 있고. 자, 잠깐만, 니가 왜, 음, 고방이 이렇게나 많이 필요한가? 넬름이 잡을 거 캉캉이, 그 부엉이 잡을 거 바니너. 그 다음에 글쎄요, 이거는 이거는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? 나락수. 이것은 이거보다는 클롯이 더 좋아 보이고. 아, 유아 유아 다 됐나요? 오케이, 채팅창 끄고. 음. 아, 사실 클롯이 더 어, 좋아 보인다. 클롯이 더 좋아 보이고, 뭐 같이 있으면 좋긴 좋겠지만 지금 덱 구성 자체가 많이 칸이 부족하니까. 아니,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백타하고, 음, 멈춘 다음에 두드려 패는 게 더 좋아 보이니까. 근데 아, 근데 나락수한테 맞으면은 저거 고대 걸려가지고 쓸모가 없나? 어, 어, 그렇다 치면은 암태도 마찬가지일 텐데. 그럼 나락수 맞고 암태도 아무것도 못할 거고. 어, 기본적으로 그렇다면은 별 상관없는 하데스를 집어넣을까? 음. 그렇지, 파동 데미지 뭐 상, 상관없는 거. 그래, 차라리 요걸 가서 일단 한번 맞아보겠습니다. 어. 한번 맞아보고, 저 뭐지? 제가 지금 노가다를 해야 돼서 이 깃발 쓰기가 좀 애매하거든요. 그래서 저 나 이번에 똥 싸가지고 두 마리 더 플러스 이 됐다. 한 원컵 나야 된다. 와, 이거 원컵 안 나면은 좀 에반데 나 이거. 야, 똥 두 번 싸가지고 이거 바니너 저거 두 개나 저거 됐는데. 어. 오케이, 돈 두 배. 그 다음에 음. 어우, 나락수 왔니? 왔니? 가볼까? 아, 앞에서 멍멍아 좀 꺼져. 어, 가자. 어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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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짝. 어. 아우, 홀짝. 가만 있어봐, 가만 있어봐. 붕. 어, 어, 제기랄. 어, 어, 제기랄. 어, 뭐야? 페파가 못 때리는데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Oh my god.
헬파파파파파 헬파라 파파파파. 헬파야 안돼. 왜 이래? 정신 차려 헬파야. 어! 아이! 아니 어떻게 된 거야 헬파? 원래 큰일 났네. 내가 원한 건 이런 그림이 아닌데. 오케이 나이스. 헬파 go. 다시 go. 헬파 다시 go. 너 나가봐. 어차피 제자는 곧 들어오니까. 파파 헬파파야 뭐하니? 아니 이런 미친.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닌데 이거는. 아니 파파야 헬파파야 뭐하니? 아 이거 저거 대신 저거 갖고 써야 되나? 오케이 한번 히트 빼. 헬파! 헬파! 나이스 헬파. 헬파 많이 쳤다 그래도. 헬파! 아우 헬파야. 와 여기 오히려 저게 좀 캐리하는데? 꺼져! 꺼져버리시고. 어헤이! 돈 대기리기리 돈 대기리기리. 은근히 아빠 힘내세요가 짱인데? 어. 아빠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 아빠 아빠 힘내세요. 우리가 있어요. 아우 시야 방해된다 하데스야. 어. 아빠 힘내세요. 아유 우리 까주지. 우리가 있잖아요. 아빠 힘내세요. 아빠 힘내세요. 와 아빠 힘내세요. 지려버리고. 아빠 힘내세요. 짝이에요. 아빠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 아주 좋았네요. 자 어디서 이 녀석들 몰려나와가지고 더러운 녀석들. 어, 좋았습니다. 진짜 그 말도 안 되는 스테이지 하나 빼놓고는 뭐 다 이지하네요. 어. 말도 안 되는 스테이지 하나 빼놓고는 어, 이지합니다. 음. 나쁘지 않아 버리고. 좋습니다. 다행히도 이렇게 클리어하면서 여기서 하나 어, 뺏겼던 리더십 다시 획득하면서 노가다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통째로 삼십 개까지. 스파 콜라보 좀만 기다려라. 어, 더러운 녀석들. 이렇게 해서 어, 이성대전쟁 어, 마무리가 됐. 어, 뭐 더 떴네.
음, 이성대전쟁 현재까지 나온 이성대전쟁 다 마무리가 됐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삼성 다시 달리면 될 것 같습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<coughs> 오늘 여기서 어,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유바 유바.